네, BMW 520D F10 차량의 다이나믹 듀얼 하이패스를 룸미러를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볼트메터와 시계가 나오는데요. 주행 중에 low 값은 12V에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12V 아래로 내려가면 경보음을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고전압도 나오는데요. 주행 중에 경보음이 나오면 바로 정비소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럼 12V인데요. 자, 지금 벌써 low라고 하면서 이렇게 경보음을 알려줍니다. 자, 주행 중에 이런 경보음이 발생하면 바로 정비소로 가야 됩니다. 이거는 전압이 떨어져서 제네레이터나 차량 배터리가 이상 있다고 이렇게 신호를 알려줍니다. 하이패스도 되고 ECM도 되고 시계, 볼트메타, 저전압, 고전압, 하단의 룸 등 여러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자, 볼트메타 저기를 보여드렸습니다.